당 중심으로 이 선대 조직도 구성을 해서 가겠다고 내가 발표를 했잖아요. 후보하고 당대표가 만나는 게 뭐 통상의 일이지. 안 그렇습니까? 다들 뭐 걱정하지 마세요.
저는 선대위의 조기 출범을 자신합니다. 그만큼 이견이 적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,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혼란이 날까 봐 지금 저희가 최대한 함구하면서 서로 이제 협의를 하고 있는 것이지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
뭐 제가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. 뭐 어떤 이름이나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정말 대선을 위해서, 대선 승리를 위해서 어떤 역할이든 마다하지 않고 모두들 힘을 합쳐야 되는 때다. 이번에 후보께서 말씀하셔서 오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.